이거 이렇게 진열하는 거 아니라니까.
아니, 가르쳐 주신 대로 한 건데.
평소랑 개막전 때랑은 이 진열 각도가 다르다고.
네, 죄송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진열해놓으면 손님들이 사고 싶은 마음 들겠어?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뭐 사러 오셨나요?
사인보드 하나 사려고.
아, 네, 잠시만요. 네, 계산하러 갈까요? 와, 라인을 이렇게 갈아타는구나.
마, 개막전 준비는 잘 돼가나?
야, 내가 뭐 장사 하루 이틀 하냐?
아이고 야야, 큰 소리만 치지 말고 준비 똑바로 해라. 어? 올해는 특히 예민한 시국 아이가.
야, 훈수만 두지 말고 니네 할 일 없지? 야, 니네 팀 애들 스토일 좀 도와주면 안 되냐?
이게 돌았나? 우리가 얼마나 바쁜데 일을 도와달라 했었노?
야, 개막전 준비할 때 니네 놀고 먹었잖아. 우리만 뺑이 쳤어.
야, 놀고 먹다니, 어? 선수들 관리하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아나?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인데, 어? 너가 홍보팀 일뭐 어렵니 그게? 어려워? 어이구, 맨날 이상해.
뭘, 무슨 소리야 이거? 어?
잠깐만, 누가 내 부르는 것 같은데?
충수야, 충수야, 이거 누구 누구야?
어, 야, 이거 내 벨소리다. 이거 잠깐만.
뭐 이런 벨소리를 해놨어? 아, 뭐야?
아, 좀 놔둬라.
충수야, 아 충수야는 개뿔 뭐야? 누구야? 누군데 그래?
아이고, 대수영 에프씨 사무국장님께서 전화를 다 주셨네요. <laughs> 안 그래도 일부 리그 승격 축하드린다고 제가 전화를 한번 드린다 드린다 했는데 아직도 못 드렸습니다. 예. <laughs> 예? 저요? 아니 뭐 저야 뭐 연봉 높아지는 건 좋은데 그래도 제가 이 고슛 에프씨에서 칠 년 차 아닙니까? 예, 예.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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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러면 제가 좀 생각을 좀 해보고, 예, 예. 좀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전화하는데 자꾸.
야, 너, 야,
아, 또 이런 전화가 또 다 오네.
야 보이스피싱 아니야?
그런가? 오씨.
너 계좌번호 한번 봐봐.
오씨, 잠깐만. 돈이 빠져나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비밀번호 봐봐. 비밀번호 몇 번이야?
오씨.
눌러봐 비밀번호 한번. 일사칠수.
비밀 외우지 마라.
일사칠.
아씨.
저 대리님, 그 밀양 지역 이장단 리스트 파일 보신 적 있으세요?
못 봤는데?
아, 그게 어디 갔지? 분명 책상에 뒀는데.
잘 찾아봐. 팀장님 곧 올 시간인데.
민규, 준비 다 됐지?
아, 그게 아직.
거참, 이 자식이 어떻게 마음이 들었다 안 들었다 한다니까. 언제까지 어리버리 할 거야? 어?
죄송합니다.
빨리 준비해. 삼십 분 뒤에 출발할 거니까.
네, 팀장님. 저 잠깐 회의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이, 아, 아우 내 속이 터진다 진짜. 아우 왜 이렇게 저 어리버리해 저. 어? 아 참네. 아니 그걸 왜 회의실에 놓고 다녀? 챙길 거 다 챙기라고. 알았어?
네, 팀장님.
오늘 진짜 중요한 출장이니까 정신 바짝 차리라고.
네.
야, 이 전지 훈련하면은 멋진 해외로 가서 따뜻하게 해야 되는데 이거 뭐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어디 갈 수가 없네요.
아니 그럼 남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남해요?
네.
오, 남해 나쁘지 않은데? 음, 남해 괜찮아. 음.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선수들. 어휴, 아유, 우리 성동 씨.
안녕하세요.
아, 우리 성동 씨. 지난 시즌에서 활약이 장난 아니었어. 어?
아, 감사합니다, 팀장님.
특히 그 마지막 경기 때 후반 오 분을 남겨두고 멋진 백헤딩. 와, 나 이건 잊을 수가 없다. 진짜 백 번을 넘게 봤어요.
아, 근데 그건 뽀록인데.
에이, 뽀록도 기술이지요. 어? 올 시즌에도 이 멋진 헤딩 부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니다. 이참에 이 트레이드 마크로 가는 건 어때? 백성동의 백헤딩. 백백! 좋잖아. 어?
알겠습니다.
성동이야! 어, 빨리 가봐. 어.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 예.
네.
화이팅 하시고 백백!
네.
잊지 말고 백백! 아, 화이팅!
내가 키가 몇인데 백헤딩 타령이야?
그 유니폼 어떻게 되겠나 좀 확인 좀 해보고. 어?
주문했으니까 만들고 있겠죠.
만들고 있겠죠. 아, 주대리는 지금 뭐 손톱 관리 말고 뭐 하는 일이 뭐야?
저 하는 일 많거든요.
하, 내가 말해서 뭐 하나 저. 아휴, 현수막 시안은 언제 나온대?
현수막 시안이요? 그건 신입이 할걸요? 신입한테 주문하라고 했으니까 때 되면 나오겠죠.
그래? 아, 신혜, 현수막 시안 언제 나온대?
현수막 시안이요?
현수막 주문서 안 넣었어?
주문서요? 그건 어디다 놓는 거예요?
니들 뭐야? 설마 아직도 발주 안 한 거야? 니네 일 똑바로 안 할래?
아니, 전 전달받은 사항이 없어서.
내가 말했잖아. 작년 주문서 찾아서 보, 주문하라고.
아, 대리님이 언제 말씀하셨...
어머, 민규 씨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 이상하게 만든 재주가 있네.
이것들이 지금 어? 놀고들 있네 진짜 어?
죄송합니다, 팀장님. 제가 바, 너무 바빠서 깜빡한 것 같습니다.
군기들이 싹 빠져갖고. 주대리, 나 밀양 출장 다녀올 테니까 주문서 빨리 넣으라고. 어?
네, 다녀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대리님.
하, 김영찬마저 품절남이라니. 출장은 괜찮았어? 괜찮을 리 없겠지만.
뭐 힘들었지만 많은 걸 배우고 왔습니다.
은근 성격 좋은 것 같단 말이야. 아, 그리고 현수막 씨한 건은 내가 미안.
아니 뭐 괜찮습니다. 아, 이제 팀장님 오실 시간인데 들어갈까요, 대리님?
그래? 저 팀장님.
아, 왜?
그게
뭐 신입한테 얼마 써? 왜 어버버버거려?
유니폼 원단 수입 일정이 delay 됐다고 연락이 왔는데요.
뭐? 아, 무슨 delay?
예상치 못하게 차질이 생겼다고.
아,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지금? 어? 아, delay 되면 큰일 난대 지금. 아, 짜증나 진짜. 아, 왜 안 받아 이건 또. 아우 진짜. 아우, 큰일 났네 지금. 아, 방법을 좀 찾아봐 지금 빨리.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아, 진짜. 아우, 씨.
저거 또 뛰어다니는 거 보면 뭔 일이 터졌네 저거. 어? 와, 또 뭔 일 터졌나? 어? 국장님 앞에서 그래 큰 소리 치더만 뭐가 잘 안 풀리나 보네. 아이고 고생이다 고생이야.
아,
아유.
야, 그나저나 너 그거 어떻게 할 건데?
응? 뭘?
아, 수영 에프씨 말이야.
아, 스카웃? <laughs>
스카웃은 개뿔 놀고 있네 진짜.
글쎄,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려고.
야, 연봉 차이 얼마나 난다고 이직은 이직이야. 하이, 양아치 같은 새끼 이거. 어?
야, 솔직히 이 기회 아니면 언제 이 지방구단 신세 벗어나겠냐?
아, 지방에서 벗어나면 뭐 하는데? 네 자체가 촌딱인데. <laughs>
<laughs> 아무튼 나는 진지하게 고민해 볼 거다.
아이,
얘기하다 말고 어디가?
대표님한테 꼰지르러 간다. 어?
아, 저거 진짜 오늘.
아, 조금만요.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아이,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저 판매 상품 재고 수량 체크 다 했어?
네, 마치긴 했는데 머플러 수량이 맞지 않습니다.
뭐, 뭐, 뭐가 어떻게 안 맞는데?
그 리스트에는 총 다섯 박스로 돼 있는데 그 한 박스가 보이질 않네요.
이 확실히 체크한 거 맞아?
네.
아, 진짜 원단 재고도 없는데. 전에 담당자가 누구였어?
그거 지난 시즌에 박 대리가 마지막에 체크한 것 같은데요?
하, 박 대리 끝까지 문제네 진짜. 저 빨리 전화 한번 해봐. 어? 아, 참, 원단 없는데 진짜.
어, 승희야.
야, 정민규, 너 뭐 하는 애냐? 장난해? 너 설마 오늘 약속 까먹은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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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지금 갈게.
됐고, 지금 벌써 여덟 시거든요?
아, 그, 내 대신 다음에 만날 때 맛있는 치즈 떡볶이 사줄게.
그놈의 고슛은 어떻게 하루가 멀다 하고 일이 터지냐? 오늘도 보나마나 뭐 터져서 여태 뺑이 친 거지?
그러게. 어째 하루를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냐.
그 주대리인가 말대로 하루라도 빨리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님? 진지하게 생각해봐. 이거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너 원래 몸 쓰는 일 안 맞는 애잖아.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게 진짜 신기하다.
맞다. 진짜 신기하다.
어, 안주 나왔다. 끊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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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맛있게 먹어. 어. 하...
내가 멈추지 못하는 이유가 어쩌면 이걸까? 몸이 힘들면 힘들수록 가슴이 벅차오르는 이 느낌이 좋아서.
크게 날아올라 나의 꿈을 위해 날개를 펴 세상을 힘껏 안아보자. Let's go, let's go, 두려워 말고 Let's go,
아, 네, 영광입니다.
아이씨. 아니 이게 좀 대체 이게 보고 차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어? 너 지금 네가 뭘 잘못한지도 모르지?
아, 팀장님! 방법을 찾았습니다. 아.
하고 여기서 까이고 저기서 치고 그러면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
아, 이거 여기 안 좋아 여기 지금. 아.
하나, 둘, 셋!
화이팅!